네, 안녕하십니까, 스텔론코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영상으로 인사드리고 싶었고요. 최근에 저를 또 많이 너무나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께 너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또 전합니다. 오늘은 주일입니다. 저는 또 예배를 드리고 왔고요. 그리고 우리 목원들하고 우리 셀 모임이 있는데 가서 또 말씀도 나눴고 찬양도 같이 하고 즐거운 식사, 티타임도 갖고 지금 10시 반 좀 늦었죠? 자, 저 얼굴이 <laughs> 초췌해 보입니다. 초췌한 모습으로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지금 이 시간은 직장인들을 위해서 굳은 어깨와 아픈 어깨를 위해서 아픈 어깨와 굳은 어깨를 가지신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, 정적인 스트레칭 아니라 움직이는 동적인 스트레칭, 워밍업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운동을 할 겁니다. 저도 새벽 한 2시 반이나 3시까지는 그래도 책상에 좀 앉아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어깨를 상당히 굳어 있는데, 저 상당히 어깨를 굳어 있는 걸 저도 좀 풀려고 하고 있거든요. 풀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그걸 좀 전수해 주고 싶습니다. 사실 이 운동은 회사, 그러니까는 주로 사무직에 있는 분, 오피스에서 근무하시는 많은 분들께 좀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. 일단은 어깨를 항상 이렇게 굳은 자세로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많이 굳어요. 견관절하고 이 날개죽지 견갑골이 항상 움직이시는 겁니다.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리듬에 맞춰서 부끄럽지가 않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여기를 돌려주시는 거예요. 견관절을 돌려주시는 겁니다. 다시 한 번 더. One more time. 오케이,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이것들을 돌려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괜찮으신가요? 지금 이 시간이 굉장히 오랜 시간의 운동이 아니고 간단합니다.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 제가 제 방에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책상에서 책을 볼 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몸을 풀거든요. 여러분들께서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꼭 좀 해보시길 바라겠고, 그리고 사무실에서 근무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많은 그 공통점의 그 안 좋은 점을 갖고 계세요. 항상 목이 굳어있고 어깨가 굳어있는 거, 그것들을 이런 식으로 몸을 움직이셔서 여러분들께서 자가치료를 꼭 좀 하시길 바랍니다. 괜찮으십니까? 꼭 좀 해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